안녕하세요. 꼬부기를 키우고 있는 진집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니 외부 여과기의 양대 축이라고 불리는 시루바303 미니 외부 여과기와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에 대한 비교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하지만 저의 주관이 다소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 이해해 주세요. 일단 가격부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쇼핑 인기 기준으로 보면 시루바 303의 경우 3만원 후반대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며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 역시 3만원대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격면에서는 두 제품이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교는 안에 들어가는 여과제량이 얼마나 차이나냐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처럼 한 1리터 정도의 여과제가 들어가는 용도입니다. 두 번째로 아마존 여과기 같은 경우는 이 정도가 들어가고 별도의 여과제를 담을 수 있는 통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정확하게 어느 정도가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여과제가 시포락스인데요. 시포락스 3리터 정도가 됩니다. 일단 이 여과제를 시루바303 안에 들어가는 여과제 통 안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득 채워서 넣어봤는데요. 이렇게 넣으니까 한 1리터 정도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시포락스의 경우 여과제 자체가 네오미디어 여과제에 비해서 두껍기도 하지만 들어가는 양이 1리터 정도밖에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안에 들어있는 여과솜을 모두 빼고 여과제만으로만 채워보려고 합니다. 똑같이 비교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어있는 여과제를 그대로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루바 303에 들어가는 여과제를 다 넣어봤는데요. 한 반 정도밖에 안 찬 것 같아요. 한 얼마나 더 넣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부분까지 다 낄 정도로 넣었더니 한 2리터 정도밖에, 2리터부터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미니 외부 여과기 자체가 여과제가 많이 들어가는 여과기는 아니기 때문에 여과제가 들어가는 절대량 자체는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시루바303 같은 경우가 시간당 360리터 정도의 물을 순환해주고요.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 시간당 400리터 정도의 물을 순환시켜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40리터 차이가 그렇게까지 많은 차이는 아니지만 이 부분에서도 역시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가 다소 우위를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마감 부분과 사용 편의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경험해 봤을 때 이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똑딱거리는 부분이 다소 헐렁헐렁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다소의 마감적인 부분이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시루바 303의 경우에 미니 외부 여과기인데도 불구하고 요런 식의 잠금 장치나 아니면 튼튼한 게 훨씬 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는 사용 편의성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차피 거북항에서는 메인 여과기가 5리터 이상 들어가는 생물학적 여과기가 메인이 주축이 되기 때문에 보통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든 시루바303 미니 외부 여과기든 서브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용 편의성 측면에서는 저는 무조건 시루바 303이 위라고 생각합니다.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는 일반 여과기랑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바닥 쪽에 놓고 연결을 시키는 그러한 용도라면, 시루바303 미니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에 갈고리 같은 것이 있어서 수조 뒷면에 걸어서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돌아가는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루바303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걸이식으로 수주에서 걸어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공간이 이렇게 협소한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성 부분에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이한 점은 QQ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여기에 별도의 물을 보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물이 떨어졌을 시에 돌려서 안쪽으로 물만 채우면 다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제품에 비교를 해본 결과 아마존 미니 외부 여과기가 여과제가 다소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출수량이 다소 높았다는 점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루바303 미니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는 편의성에 보다 신경을 쓴 모습으로 서브 여과기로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